안녕하세요. 시가 있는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수하면서도 담백한 완두콩죽을 끓여 볼게요. 재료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완두콩은 직접 까서 활용하시는 게 더욱 싱싱하겠죠. 완두콩 세 컵, 두 컵, 세 컵. 완두콩 세 컵을 씻어줄게요. 압력솥에 삶아 볼게요. 물은 밥하는 것보다도 물을 조금 넉넉하게 부으면 되겠습니다. 밥하는 것보다 조금 낮게 됐습니다. 그 정도 부으면 될 것 같아요. 삶아 봅시다. 불을 켜주세요. 완두콩을 푹 삶아야 되니까 추가 돌아가고 나서 십 분 정도 푹 삶아줍니다. 쌀 이분의 일 컵, 찹쌀 이분의 일 컵 씻어서 불려줄게요. 완두콩과 찹쌀을 포함한 쌀의 비율은 삼 대 일이 좋답니다. 콩이 삶기는 동안 약간 불려줄게요.
요번에 불으면 돼. 너무 안 불어도 좋고.
지금 추가 돌아가고 있는데 추가 세게 돌아가면 중불로 해서 십 분 정도 푹 삶아줍니다. 언니 불을 중불로 조절해 주세요. 콩이 덜 삶기면 잘 주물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푹 삶아 주어야 됩니다. 구수한 냄새가 나네. 불을 꺼도 될 것 같아요.
불 꺼놓고 또 한 십 분 정도 있어야
김이 다 빠지고 뚜껑을 열고 식혀서 주물러 줍니다. 십 분 정도 두면 김이 다 빠지죠. 언니, 김이 다 빠진 것 같아요. 뚜껑 한번 열어봅시다.
김 한번 빼보자.
뚜껑 한번 열어보세요. 아우, 잘 삶긴 것 같아요.
잘 삶긴.
아우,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콩이 잘 삶긴 거는 이렇게 탱탱해져요. 푹 삶긴 거는. 덜 삶기면은 쭈글쭈글해지죠.
떠보니까 물 좀 뭐가 좀 물어야 되겠다.
예, 물 좀 부어가지고 식혀서 주물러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식힐까?
예, 조금 식혀서 주물러 봅시다.
담가가지고. 이 물 다시 쓰면 되니까 좀 식혀보자. 물로 보자.
잘 주물러지네, 언니.
잘 터졌네.
예, 잘 퍼졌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벌써부터 침 넘어간다, 언니.
고소한 냄새 나가니 잘 주무르지네.
콩이 해콩이라 푹 삶겼어요.
요 물 다시 부어가지고 걸러보자.
네, 부어보세요. 또 다시 주물러야죠. 서너 번 주무르면 언니 껍질만 남아요. 언니, 삶은 콩을 믹서기에 갈면 간편해서 좋지만은 덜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삶아서 주물러 가지고 체에 받치는 게 아주 부드러워요.
밑에 갈면 간편하고 쉬운데 조금 덜 부드러우니까 나는 항상 이렇게 채 받치가 하니까 부드럽대.
껍질 언니 반주먹밖에 안 나와. 한 번만 더 주무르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해콩이라도 껍질이 제법 나온다, 그죠? 이게 된 것 같죠?
물 좀 남은 거 마지막 씻은
남은 물 부어서 걸러줍시다. 이렇게 부어서
요건 솥에 부어놓고
껍질만 남네.
됐어. 이거는 버리고.
언니 이 물 솥에 부어주세요. 예, 깔아앉으니까 돌려가지고 부어주세요. 됐어요. 불린 쌀을 부어주세요. 소금, 볶음 소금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
커피 숟가락 넣어야
일 티스푼. 이것만 넣어도 나중에 구수하고 담백합니다. 불 켜시고 간간히 저어주세요. 완두콩죽은 아주 부드럽고 구수하고 담백하기 때문에 이유식으로 참 좋죠. 환자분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분 아침밥을 거르기 쉬운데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간단하게 드시는 게 아주 좋아요.
환자들한테 좋고, 저녁에 미리 끓여놨다가 아침에 출근할 때 먹고 가면 좋지.
조금씩 필요할 때 데워서 드시면은 바로 끓인 것처럼 구수하답니다.
전에 어머니 병원에 입원해 갔을 때도 많이 자주 끓여갔어.
완두콩죽은 언니 질리지도 않더라고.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고 단백질 보충도 되고 끓이기도 아주 쉬워. 별 양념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간단하지 뭐니. 소금 일 티스푼이 다잖아요. 암을 예방해주고 피로회복에도 좋죠. 끓기 시작합니다.
위에 거품을 조금 걷어줄게.
거품은 걷어줄게요. 중불로 해야 되죠.
끓고 나서 불로 중불로 해가지고 천천히 끓여.
간간히 저어주면 되죠.
간을 한번 봐야 돼. 국물 한번 떠먹어봐야 돼.
어때요 언니?
니도 조금 먹어봐라. 된 것 같기도 하고.
언니 됐어. 약간 삼삼한데 물이 달차네.
그럼 삼삼해야지.
된 것 같아요.
콩 자체에 단맛이 조금 있네.
예, 콩이 다네요. 또 물이 조금 줄어들면 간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아, 구수한 냄새 난다. 한번 저어주시죠. 서서히 퍼지는 것 같아요. 쌀이. 한 십이 분 정도 끓이면 걸쭉한 죽이 되죠. 총 들어간 게 일 점 팔 리터입니다.
물양이 요, 요. 생수 한 병 다 붓지. 삶을 때 넣고 그럴 때 넣고.
물이 적당한 것 같아요.
쌀이 다 퍼져가는 것 같는데.
한 절반 정도 퍼졌어요. 죽도 쌀만 가지고 하는 거하고 찹쌀만 가지고 하는 것보다도 찹쌀하고 쌀하고 반반씩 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법 걸쭉하게 되죠. 좀 퍼져가지고.
수제비 좋아하면 수제비도 조금 넣어도 돼.
수제비 이어도 되죠, 언니?
수제비 넣어도 맛있어.
맛있겠네. 다 끓여갈 때 수제비를 똑똑똑 떼으면 되겠네.
걸쭉하게 돼가는.
한 팔십 퍼센트 된 것 같아. 저어 주어야 되죠. 더 퍼지면 언니 죽물이 펄쩍펄쩍 튀어나오더라고.
네.
지금 올라오잖아, 그죠?
음, 활기가 생겨가지고 벌떡
예. 다 끓여지면 팥죽처럼 튀어오른다니까. 튀어오르기 시작하지. <laughs> 똑같은 불색이라도 다르잖아, 언니. 아침 많이 안 먹으니까 요 한 공기 딱 먹으면 적당합니다. 속이 얼마나 편하다고 이 죽이 언니. 아주 끓이기도 간편하고 냉장고 안에 끓여놨다가 덜어서 데워 먹으면 금방 끓인 것처럼 구수하죠. 데워서 먹는 방법은 냉장고에 넣으면 뻑뻑해지는데 물을 반 공기 정도 부어가지고 물을 팔팔 끓인 상태에서 죽을 넣어서 데우면은 금방 끓인 것 같아.
먼저 된 것 같다.
시간 보니까 된 것 같아.
뜨겁다, 조심해.
이야, 언니 한번 드셔보세요.
다 퍼졌지?
어때 언니? 다 됐어?
꼬들이 해야지. 퍽 퍼져서 놔두면 안 돼. 됐어.
음. 아, 맛있다 언니. 잘 끓여졌다. 아우, 맛있어라.
불 꺼야 되겠어. 다 됐어.
불 끄세요 언니. 다 됐어. 아, 먹음직스럽다.
염처럼 그렇게 퍼지면 안 돼. 됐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